History of sports, 스포츠의 역사에서 끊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winning is everything, 이기는 것이 전부야 라는 그 문화에서 I'm not aware of, 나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알지 못했어요. 끊어주세요. 어떤 사람을 알지 못했어요. Who부터 가로 열고요. Won every game. 모든 경기에서 이겼던 어떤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모든 이벤트에서 이겼던 사람을 알지 못하고요. 모든 챔피언십에서 이겼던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됐어요? 내가 모르는 사람이 지금 저 뭐야? 어떤 사람이야? 모든 게임에서, 모든 이벤트에서, 모든 챔피언십에서 다 승리한 사람은 나는 안다, 모른다. 모른다는 얘기는 결국 그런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질 수도 있다는 얘기네. 그치? They부터 가로 열고요. Compete for까지 가로 닫자. 아, 로저 페더러 나오는구나. 그들이 compete for, 경쟁했던, 싸웠던 모든 챔피언십 이벤트 게임에서 이겼던 사람을, 모든 경기를 이겼던 사람은 난 안다, 모른다. 난 몰라요. 로저 페더러는요, 테니스 선수예요. 지금도 살아있어요. 지금도 요번에도 우리나라 사람하고 했었잖아. 이 사람이야. 살아있는 전설 황제입니다. The great, great tennis player인데요. Who부터 가로 열고요. Called great all the time. All the time 밑줄 그으세요. All time. Of all time 하면요, 줄곧 내내. 줄곧 내내 항상 가장 위대한 사람으로 부르는 그 로저 페더러는 이 사람이 되겠죠? Has won, 이겼습니다. Record seventeen Grand Slam. 열일곱 번의 그랜드 슬램 타이틀을 이겼습니다. 땄습니다. 야, 그러니까 그랜드 슬램에서 몇 번 이겼다는 얘기야?
열일곱 번.
어, 네 개 메이저 대회에서 이겼다는 얘기야. 네 개 메이저 대회에서 상금이 몇백, 백억 단위야, 백억 단위. 그 우리나라 정현 테니스 선수 있었었지? 그 친구가 사 강 올랐을 때 몇, 몇 억인가 몇십억 받았잖아요. 일 등 하면 더 받잖아. 그리고 로저 페더러는 내가 볼 때 그거 나이키 옷 입고서만 나와도 몇 억씩 벌어. 그거로만 또. 전 세계 사람들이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좀 비인기 종목이지만 외국, 호주, 영국 이런 데는요 엄청난 인기예요. 테니스. 공 갖고 노는 건 다 인기요. 가자. 하지만 그는 has compete, 경쟁했습니다. In more than, 네모치세요. More than 뭐뭐 이상. 육십, 육십 번의 그랜드 슬램 이벤트. 그랜드 슬램 이벤트에서 몇 번 싸웠어?
육십 번.
육십 번 참여해서 몇 번 이긴 거야? 열일곱 번 이긴 거야. 그럼 나머지는 다 뭐 했어? 우승하지 못했다는 얘기지. 그래서 아마도 the greatest, 그 가장 위대한 테니스 플레이어는 ever failed, 실패했을 겁니다. 이십삼분의 이는 실패했어요. 삼분의 이는 실패한 거야. 자, 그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실패의 중요성이야? 성공의 중요성이야? 실패하더라도 괜찮다지?
While we don't think of him. 자, think of 동그라미, as 동그라미. him에다가 A라고 적고요. failure에다가 B라고 적으세요. Think of A as B야. A를 B로서 생각하다야. 우리는 don't think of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를 실패로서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rather 그렇다기보다는 챔피언으로서 합니다. 우리는 뭐로 생각해? 그를 실패자가 아니라 챔피언으로 생각하는 거지. The plain fact, 분명한이란 표현이야. plain은요, 분명한이야. 분명한. 분명한 사실은 바로 이겁니다. 그는 실패했어. Much more than, 더 많이. 뭐뭐 이상? 그가 성공한 거 이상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that's generally, 보편적으로 바로 그 방법입니다. things부터 가로 열고요. anyone까지 가로 닫자. 모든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Things for anyone. 그러니까 그 상황들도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있다는 얘기는 마찬가지예요. 실패는 과정입니다. 성공을, 성공을 이끕니다. 간단하게 받아들이세요. 실패를 받아들이세요. 끊어줘. 실패가 뭐라고 받아들이는 거야? 그 과정의 부분이라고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get on, 함께 하세요. 이것 위에 탑승하세요. 됐어? 됐어요?
예.
됐어? 자, 주제문 적자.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절차일 뿐, 전차, 절, 절차일 뿐. 아, 이게 요새 발음이 안 되지? 오늘 중삼 가르치는데 직접 화법, 간접 화법을 가르치는데 그걸 빨리 해봐.
직접화법, 간접화법.
너 해봐.
직접화법, 간접화법.
너. 난 직접 화법, 간접 화법. 이상하지 않아? 직접 화법, 간접 화법. 애들이 웃던데? 웃던데? 그지, 그지? 이, 이상하지? 야, 현성이 지금 몇 페이지 외우냐?
이 페이지요.
아이씨. 야, 내일 삼 페이지. 자, 지금 선생님 볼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주제문으로 나왔기 때문에 선생님 빈칸 한번 찝어볼까요? 빈칸 또 빈칸 찝으면 또 기가 막히죠. 밑줄 그을게요. Failure precede success. 맨 밑에 Failure precede success. 음, 빈칸 추론. 자, 이 글의 서술 전략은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서 로저 페더러라는 테니스 아직 그 현역의 위대한 선수를 예를 들었어요. 예를 들었어요. 됐어요. 뭐 이건 다른 중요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 단어들이 쉬워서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이 페이지에 효과적인 듣기는 is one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요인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근데 상당구 시험범위 너무 많네. 짜증나게. 아직도 안 끝났어. 다른 학교 다 끝났는데 니네만 남았어요.
삶의 모든 측면에서 성공에 대한 중요한 요인입니다. 효과적인 듣기는. 자, 영어에서는요, 말하는 사람이 좋은 거야, 듣는, 들어주는 사람이 좋은 거라 했어. 들어주는 사람이 좋다 그랬지. 그지? 이건 듣기의 중요성입니다. 벌써 주제문 나왔어요. First of all, 무엇보다도 사람들은 주어 표시해주고요. who부터 가로 열고요. 어디까지 가로 닫을까? well까지 가로 닫자. 듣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be good at, 잘하는 사람들은 아, highly. Highly는요, 밑에다, 밑에다 적으세요. 매우란 뜻이에요. 높이가 아닙니다. 엘와이가 붙으면 매우예요. 매우 존경받습니다. 진짜로 위대한 listener들은 so 동그라미 쳐. That 동그라미. So는 그냥 안 나와. That하고 같이 나온댔어요. 너무 드물어서, rare가 드문이란 표현이죠. 너무 드물어서 that 밑에다 적으세요. 그래서란 표현. That은 그래서야. 너무 드물어서 그래서 when you around one, 네가 그들 사이에 있을 때, 그들 주위에 있을 때 it 이것은 make 만듭니다. 너를 feel 느끼도록 만들어줘요. Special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오케이, 문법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크겠네요. Since 아, 여기서 엔터를 눌렀어야 되는데 since 효과적인 listener들이 사랑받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 의해서 사랑받기 때문에 그들은 can avoid 피할 수 있습니다. The most common stressful 가장 보편적인 stressful한 상황들을 피할 수 있습니다. 듣기를 잘하는 사람은 스트레스한 상황을 피할 수 있어요. 좋은 listener들은 are easy 쉽습니다. To be around 주위에 있기 쉬워요. So 그러니까 you want to 너는 reach out 도달하고 싶고 그를 도와주고 싶을 거야. 그치? 여자들이 이런 거 많이 겪어요. 들어주는 친구가 좋잖아. 그치? 내가 뭐 고민이 있거나 어 남자친구 막 하면은 그런 거 이렇게 들어주는 게 좋잖아요. Therefore 네모 칠게요. 그러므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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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요? 이 번에 first of all 네모. 이 두 번째 문장에 first of all 네모.
First of all이 어딨어요?
First of all 어 네모.
아, 여기
그리고 therefore 네모 쳤어?
두 번째.
됐지? 자, 연결사추론 뭐라고? 묶어주세요. 연결사추론 문제 A, B에 알맞은 연결사는 나올 수 있잖아. 무슨 방금 읽었는데
Therefore이 어딨어요?
다섯 번째 문제.
됐어?
무슨 문제요?
연결사추론. 선생님은 들어주는 사람이 좋다는데 왜 내 말을 잘 안 듣니? 니? 하나 더 빨리 하면 하나 더 할 수 있겠다. You become better listener. 그러므로 네가 더 좋은 듣는 사람이 되었을 때 there will be plenty of people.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To offer assistance. Assistance는요, 도움이에요. 도움. 도움을 제공해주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Tendency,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To be loyal, 충성스럽게 되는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에게?
Loyal이 충성스럽게요.
충성, 충성, 충성스러운. 충성스럽게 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좋은 듣는 사람에게, 듣기를 잘하는 사람에게. 왜냐하면 그들은 인식되어지고 존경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충성한다는 얘기죠. 됐어요? 됐지? 오케이. 자, 이 문제는 연결사 추론 보였고요. 연결사 추론 문제. 무슨 문제?
연결.
연결사 추론 문제. 딱 해서 post of나 therefore가 지나 없을 수 있어요. 왜 이건지에 대해서 좀 고찰해 보면서 공부할 필요가 있고요. 자, 문법을 찍어 볼게요. 문법은요, 항상 찍어 보는 거예요. 자, one of 밑줄 그어서 첫 번째 문장 one of. One of면 뭐뭐들 중에 하나야. 뭐라고? 뭐뭐들 중에 하나지. 그럼 그 뒤에 항상 뭐뭐들이 나와야 돼. 그래서 factors에 동그라미 쳐. Factors. 뭐뭐들 중에 하나니까는 factors가 나온 거야. S가 붙은 거죠. 됐지? Highly 동그라미 쳐. Highly. Highly가 무슨 뜻이니?
매우.
매우.
매우란 뜻인데 high만 있으면 되는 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High는 높은, 높게 두 개밖에 안 되고요. 됐지? 자, 그리고요. 그 밑에 줄에 보면요. It makes you feel 있죠? 됐지? You feel 있죠? Feel 밑줄 special 밑줄. 어, 선생님 feel make 사역동사 아니야. 그거 할 거 아니었어요. Feel 다음에 형용사 쓰는 겁니다. 니는 특별하게 느꼈지만은 특별하게 느끼겠지만은 feel 다음에는 무조건 뭐 쓴다? 형용사 쓴다. 기억나죠? 맨날 하던 거니까요. 그 밑에 줄에 아, 이게 쉬워서 뭐. 그 다음 거는 뭐 크게 문법 문제 보이는 건 좀 없습니다. 문법 문제 보이는 건 없는데 맨 밑에 줄에 to be loyal 밑줄 그어봐봐. 맨 밑에 줄 to be loyal. 이게 뭐냐면 to부정사가 tendency를 꾸며주는 형용사는 맞잖아. 그지? 근데 지금 충성스러운 경향이야? 충성스럽게 되는 경향이야? 되는 경향이지. 그래서요. 형용사를 동사하고 싶으면 앞에 be동사를 집어넣는 거거든. 그래서 to be loyal이 된 거야. To be loyal. 됐지? 이걸 적자. 적자. 음. 잘 듣, 듣기를 잘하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음. 하나만 더 해보자. 아, 깔끔하게 사 번에서 끝내면 딱 좋은데. 삼 번.
응? 할게요. 경찰은 in Redwood City에 있는 경찰은 begin 시작했습니다. 사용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ShotSpotter라는 것을 사용하는 것을 시작해서 ShotSpotter가 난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want 원했습니다. To cut down 줄이는 것을 원했어요. On gunfire in the city. Gunfire가 총기 사건이죠. 총기의 사건은 총기를요. 총기 사건을 gunfire 그 도시에서 줄이고 싶었어요. One ShotSpotter는요. 뭔지 모르겠지만 커버 덮습니다. Square mile인데요. Square 동그라미 치고요. 사분의 일이라고 적으세요. 사분의 일. Square가 아 미안하다. 왜, 왜, 왜 이래. 내가 사분의 일이 아니라 네모야. 평방미터. 일 마일 평방미터. 이거 square는요 사각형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왜 그랬지? 미쳤나? 평방미터. 여기 네모도 적어놨죠? 나중에 보세요. 평방미터. 아니 직, 직, 정사각형 있잖아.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일. 그 오각형이 되잖아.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됐어? 오케이. 이거를 커버합니다. Eight microphone, 여덟 개의 마이크로폰은요. Are put on, 놓여집니다. Roof, 어떤 건물의 지붕에 놓여집니다.
Microphones는 뭐예요?
Microphones가 주어지. 마이크로폰이 뭐냐고? 마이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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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음. 이러한 마이크로, 마이크는요, pick up, 잡습니다. Gunfire에 뭐를 잡어? 소음을 잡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마이크로폰을요, 이 그 ShotSpotter는요, 잡아내는 거야. 총소리를 잡아내는 장치인 거야. 무슨 말인지 됐지? 그 건물 위에 세우고요. 이것은, 자, 이 다음에 take 나왔죠? Take를 고등학교 때 이렇게 가져가더라 생각하면 안 돼. 뒤에 뭐가 나왔어? 시간이 나왔어요. 뭐 나왔던 거야? 시간이 나왔지? 그럼 이건 spend랑 비슷한 의미로 쓰였어요. 소비하다예요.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까 spend는 ing가 나오면 얘는 to부정사야. 그래서 할게. 이것은 오직 칠 초 걸립니다. 자, 시간이 걸리다로 해석했어요. Take를 뭐로 해석했다고? 걸리다. 그래서 시간이 칠 초 걸립니다. To report gunfire the police. 그 경찰에게 총소리를 보고하는데 몇 초가 걸려? 칠 초가 걸립니다. Then 그리고 나서 red dot 빨간 점이 on the police map 경찰의 지도에 빨간 점이 dot이 shows 보여줍니다. 의주동 적을게요. 의주동. 그 행동이 그 the action이 어디에서 일어났는지를 보여줍니다. ShotSpotter는요 정말로 work well 잘 작동합니다. 이것은 자 이따 야, 야 locate 하면요 위치를 시키다라는 뜻도 있지만요 하나 더 적어 찾다라는 뜻도 있어요. Gunfire 총소리를 찾아냅니다. To 이십에서 사십 피트 안에 있는 gunfire를 찾습니다. 굉장히 정확한 거지, 그지? 레드우드 시티 경찰들은 매우 행복합니다. 이러한 ShotSpotter 때문에 행복해요. 그들은 생각합니다. They think 끊어주고요. 이것은 아마도 도움 줄 거야. 범죄를 잡는 데 도움을 줄 거야. 하지만 ShotSpotter는 비용이 a lot of money, 돈이 비쌉니다. 그들은 팝니다. 이십만 달러에 팔아요. 이십만 달러는 얼, 어우, 굉장히 크죠. 이억이야?
예.
예.
알았어요. 잘난 척 이억 있어?
아니.
이씨, 그거 쉽게 얘기해. 장난이야. 갈게요. Shot spotter는요, can be big help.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In 동그라미, 아닌 동그라미. 범죄하고 싸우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됐지? 선생님 이 문제 예언한다. 이 문제는요, 일치 불일치 문제.
마지막 거요?
어, 일치 불일치. 아니, 이 문장 전체가 일치 불일치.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일치하는 것은 이렇게 나올 건데, 선생님 올 때 이거지. 야, 사분의 일 마일을 커버합니다. 틀렸지? 일 마일이야. 뭐라고요?
일만.
직선 일 마일 하면 일 평방미터. 일 마일 평방미터라 그랬지? 음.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이렇게 숫자적인 것들. 알겠어요? 음.